안녕하세요 여러분, 찐반장입니다. 저번에 레블하트라는 곡으로 선공개를 했던 아이브가 이월 삼일인 오늘 컴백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로 찐리뷰를 해볼 뮤비는 아이브의 Attitude라는 뮤비입니다. 어, 너무 기대돼요. 여섯 시다. 미친 미친 미친. 너무 예뻐.
내 감정선은 어딘가 좀 다르게 흘러. 남들과는 다른 곳을 곳을 걸어. Dress up to impress, but I'm impressing everyone.
우와.
원하거나 말거나 결국 날 찾을걸.
왜 이렇게 예뻐?
Then I said you're over. 네가 날 싫어해도 내가 널 좋아할 수도 있어. You put me up, but
와, 진짜 예뻐. 우와, 뭐야? 음. 방금 가사 좋다.
방금 올린 picture click click 머리부터 발끝까지 I don't need 너의 동인. 작은 시련이란 걸 나에게
어? 원영턴 아닌가?
그냥 귀여울 뿐이야. 운명이 장난을 걸어오면 놓아줘야지 멈추겠어.
그 원영님이 콘서트장에서 턴을 도는 게 있는데 그 안무를 조금 갖고 온 건가? 되게 느낌이 비슷하네요. <laughs> 귀여워. 아, 역시 아이브는 마지막에 이렇게 팡 터트려주는 게 있어.
행운은 늘 내 편인걸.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attitude.
<laughs> 이렇게 귀엽지?
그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솔직히 내가
뭔가 이 가사가 이 주제를 좀 알려주는 느낌인 것 같은데? 음. 진짜 뮤비를 보면서 아이브가 또 아이브 했다. 역시 아이브다운 주제를 갖고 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Attitude의 주제는 삶에 대한 자세를 이야기를 한 노래 같아요. 제가 이 생각을 어디서 확 들었냐면 가사에서 너무 많이 느꼈는데 레이님의 랩 파트랑 바로 이어지는 원영님의 파트에서 주제가 너무 잘 드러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가사들을 보면은 헝클어진 머리? 그래도 예뻐. 짜증 대신에 나는 웃어. 작은 시련이란 건 나에겐 그냥 친구일 뿐. 운명이 장난을 걸어오면 놀아줄 거야. 라는 식으로 되게 마음대로 안 풀리는 상황 속, 그러니까 좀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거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겠다라는 그 태도가 느껴졌거든요. 또한 이 파트뿐만 아니라 이리저리 부딪혀도 행운은 늘 내 편인걸. 그 누가 아무리 뭐라 해도 솔직히 내가 난 마음에 들어. 라는 가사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제 경험담을 좀 말해보자면 제가 요즘에 되게 갖고 있는 삶의 태도랑 이 가사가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랑 너무 일치되는 게 많아가지고 되게 공감 있게 가사를 읽으면서 들었거든요. 인생에서 뭔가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계획한 대로 다 풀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 상황이 약간 조금 귀찮게 흘러가도 안 좋게 흘러가도 뭐 순간은 짜증날 수야 있겠지만 저는 항상 되게 빠르게 그 사고를 전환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 이번 일을 겪었으니까 다음부터 아니라면 돼. 그래, 이 일 덕분에 나는 이거를 얻었어. 이거를 배웠어. 라는 식으로 좋게 생각을 하려는 편이에요. 그 경험에서조차. 근데 이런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불필요한 감정 소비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저도 후회를 하거나 짜증도 나긴 하죠. 하지만 그걸 전환하는 속도가 조금 빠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던 그 루트는 아니었지만 결국에는 또 배우는 것도 있고 저한테 또 좋은 양분이 만들어지는 것들도 많았어서 저는 의미 없는 순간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다른 주제들보다 삶에 대한 얘기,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노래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가사에 나오는 메시지를 직접 한 사람이 그거를 이제 말을 해줘야 더 진심이 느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작사, 작곡을 직접 하는 그룹을 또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비슷한 결로 원영님께서 럭키비키적 사고로 되게 유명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럭키비키적 사고가 되게 무한한 긍정 사고라기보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 현실을 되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삶의 자세라고 느꼈는데, 그런 삶의 자세를 직접 갖고 계신 분이 또 이런 노래를 전하니까 더 진정성이 느껴졌달까? 음, 이런 부정적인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 자체가 자기 확신이 일단 기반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이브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얘기가 자기의 자기 확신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한테 주제를 전해왔잖아요. 그래서 아이브는 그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빌드업을 해왔고 오늘에서야 그 다음 단계인 자기 확신으로 기반을 한 삶의 자세에 대한 노래를 가져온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그 활동들을 보면은 메시지 전하는 게 순차적으로 의미 전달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일관성 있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렇게 일관성 있는 주제들을 그 그룹을 기획하기 전에 이 앞까지 다 보고 만든 걸지, 아니면은 한 두세 곡 정도 의미를 일단 다 만들어 놓고 계속 컴백 준비하면서 만들어내는 것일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데뷔 전에 사전에 다 준비를 한 건지, 컴백하면서 같이 그 스토리를 이어나가는 건지 너무 궁금해요, 진짜. 어, 그리고 또 뮤비를 보면서 그 주제를 시각화한 장면이 이것이 아닐까라는 장면이 두 장면이 있었는데, 원영님이랑 유진님 장면에서 다인원의 댄서분들이 주인공에게 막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힘들다던가 아니면 그 주변을 막 이렇게 맴돌다던가 그런 장면이 있는데, 저는 그 댄서분들이 삶의 시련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 시련들이 되게 귀찮게 굴지만 원영님이 결국에는 탁 쳐버리면서 그 시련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련이 닥쳐와도 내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그 시련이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느껴진, 느껴졌달까? 응. 아, 그리고 또 이선, 이선님 장면에서도 그 댄서분들이 뒤를 주시하거나 손으로 다가가려는 그런 제스처 같은 게 있는데, 이선님이 문 밖으로 나오자마자 댄서분들이 후다다닥 도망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 장면에서도 그런 시련을 털어내는 그런 걸 시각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음. 제가 생각한 애티튜드의 노래 의미와 뮤비 감상평은 이랬습니다.
저의 favorite 장면들은 이렇게 있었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았던 저의 favorite 영상 장면은 총 두 장면이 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되게 다시 돌려보게 되는 장면이었어요. 첫 번째는 이선님 장면입니다. 이거는 제 favorite 사진 콜라주에서도 나왔던 장면이죠. 진짜 너무 이쁘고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두 번째 장면은 원영님 장면.
이리저리 부딪혀도 행운은 늘 내 편인걸. I'm that, I'm that girl, I'm that, I'm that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브의 ATTITUDE 뮤비 리액션을 해보았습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시고요. 혹시나 다른 해석을 하신 분도 계시다면 댓글로 같이 의견을 공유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